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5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아멘. 수탉이 물을 먹는 모습을 보고 자칭 인도주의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렇게 고개를 올렸다 숙였다 하니 얼마나 힘이 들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옆에 있던 현실주의자가 말을 이렇게 맞받아줍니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목 쳐들지 않으면 그나마 한 방울이라도 뒤로 넘길 수 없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크리스찬은 뭐라고 했을까요? 두 분 말씀이 다 맞기는 한데 수탉은 물을 한 모금 마실 때마다 하늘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답니다. 여러분, 고개를 왜 드십니까? 누군가 나에 대해서 말을 할 때 그 사람을 쳐다보기 위해서 고개를 듭니다. 그런데 누군가 나에게 이게 험담이 됐건 혹은 비난이 됐건 혹은 칭찬이 됐건 그 말도 이렇게 고개를 들고 볼 수 있는 건 그나마 자기 내면에 힘이 있으니까 고개를 들고 쳐다보는 거예요. 근데 안에 힘이 없으면 괜히 저 사람 나한테 이상한 소리 하고 쳐다봤다가 더 세게 나온다든지 아니면 내가 상처받을 것 같으면 못 쳐다봅니다. 고개나 숙여버립니다. 아예 들지를 않지요. 고개를 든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더 힘이 있는 사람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유형의 사람이십니까? 오늘은 온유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눕니다. 온유하다라는 단어를 들으면 머릿속에 쓱 지나가는 것이 부드럽다, 따뜻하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연상이 됩니다. 국어사전에는 성격과 태도 또는 마음씨가 따뜻하고 부드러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어사전에 나오는 용례를 그대로 가져다가 성경에다 대입을 시켜서 읽으면 마음씨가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이 땅을 많이 차지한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 가운데 인디안 땅에 가서 당신이 이제 해 뜰 때부터 출발해가지고 하루 종일 돌아서 다시 돌아오는 그 안에 있는 땅을 다 주겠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아침에 해 뜨자마자 출발을 합니다. 열심히 걸어갑니다.
아직 중천 아니겠지, 아직 중천 아니겠지. 그럼 더 멀리 멀리 나가는 거야. 더 넓게 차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는 좀 돌아가야 되겠다. 너무 멀리 간지 열심히 다시 반환점으로 돌아옵니다. 뛰어 뛰어 돌아와서 해가 떨어질 때쯤 그 반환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안타깝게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남겨진 땅, 그리고 그가 누울 한 평의 땅, 그것이 그의 전부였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욕심 부리지 않는 태도에 대해서 예화로 자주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온유라고 하는 것은 이런 자족하는 삶 혹은 부드러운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복이 있다, 복되다, 우리말 그 온유한 사람이 복되다라고 하는데, 이 온유하다라고 하는 이 헬라어는 프라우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이 처음 쓰신 단어가 아니라 이미 그리스어에 자주 등장하던 단어예요. 예수님 오시기 800년 전에 유명한 그리스의 시인인 호머라고 하는 사람이 여러 문학작품을 남기는데, 이 문학작품에서부터 프라우스, 온유라고 하는 단어가 수도 없이 많이 쓰였습니다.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해 놓은 70인역 성경에도 이 구약에 프라우스라고 하는, 온유라고 하는 단어가 19번 등장을 합니다. 근데 신약에는 오히려 횟수가 적어요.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성품이나 성도들의 상태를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데 3번 쓰였습니다. 근데 이 단어가 우리말로는 어떻게 이해되고 번역을 하느냐 하면, 가난하다, 괴로움을 당한다, 겸손하다, 온유하다, 이렇게 번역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온유함이 가지고 있는 여러 의미들을 나누어서 번역을 한 것이지요. 자, 이 단어의 히브리어가 아닙니다. 어제 설교 제목을 보고 아침에 김동현 목사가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설교 제목이 아니의 하나님인데 아니가 그 아니가 아니지요. 뭐 그랬더니 그 아니, no 그거 아니지요 그러더라고요. 예. 그 아니가 아닙니다. 예. 한국 사람들의 말버릇 가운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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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고 아니 근데 하는 그런 투의 말이 있습니다. 부정어지요, 분명. no라고 하는 부정어인데 이것을 앞에다 놓으면서 말을 끌고 나가는 방식이 있어요. 근데 이게 한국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 언어권에 이게 다 있답니다. 부정어를 앞으로 끌어내서 마치 감탄사처럼 사용하는 그런 형태의 어법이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 아니는 아니고요. 히브리어 아닙니다. 히브리어 아니, 아나우. 이것은 우리말로 온유라고 번역을 하는데 뜻이 뭐냐 하면 억눌리고 속임을 당하고 착취를 당하지만 이것에 대해서 방어할 수 없는 태도.
다시요. 억눌리고 속임을 당하고 착취를 당하지만 이것에 대해서 방어할 수 없는 태도 혹은 상태, 이것이 아니 혹은 아나우, 우리말로는 온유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의 편이에요. 저항할 수 없는 사람, 방어할 수 없는 사람, 착취당해도 말 한마디 할 수 없는 사람, 그 안위의 하나님, 우리말로 온유의 하나님입니다. 자, 성경에서 이 안위, 온유함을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언급하는, 온유를 설명하면서 가장 많이 나오는 사람이 모세입니다. 이 사람을 들어서 설명하는 것이 온유를 설명하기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민수기 12장 3절에 모세를 평가하는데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다, 뛰어나다, 승하다, 그렇게 성경에 적고 있습니다. 모세가 온유한 사람입니다. 그만큼 부드러운 사람이 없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모세는 온유한 사람입니다. 근데 모세는 다혈질의 사람이에요. 자기 주장을 끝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과 상관없이 민수기에서는 그를 온유한 사람인데 세상 모든 사람보다 그 온유함이 더하다, 뛰어나다라고 말합니다. 자, 모세는 바로의 유대인 말살 정책에 의해서 바구니에 담겨가지고 나일강물에 떠내려갔던 아이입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바로의 딸 공주가 그 아이를 건져내서 애굽 궁정에서 자라납니다. 그래서 모세의 처음 40년을 이야기하면 나일강, 바로, 공주, 유모, 광주리, 이런 단어들이 많이 등장을 해요. 아무튼 처음 40년은 공주라고 하는, 바로의 딸이라고 하는 배경을 뒷배로 두고 애굽의 왕족으로 자라납니다. 거칠 것이 없지요. 이 거칠 것 없는 태도가 40세 되던 해에 나타납니다. 유대인들을 괴롭히던 애굽인을 쳐 죽이는 사건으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애굽인을 죽인 다음에 그것이 드러날까 두려워서 모세는 광야로, 미디안 광야로 도망갑니다. 자, 두 번째 40년에는 장인 어른이 나타나고 미디안 광야 혹은 출산 그런 단어들이 등장을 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그 다음 40년은 어떻게 사느냐? 데릴사위로 살아갑니다. 왕자의 삶을 살던 사람이 데릴사위와 같은 삶을 살아간다. 얼마나 모세가 의기소침했을까요?
자, 아직도 온유라고 하는 단어는 이 사람 삶 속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자, 온유가 대체 뭐냐? 히브리어로는 아니, 그리고 헬라어로는 프라우스라고 하는데 성경적인 온유는 이것입니다. 감기에 걸리면 열이 나지요. 그 열이 날 때 해열제를 먹으면 열이 내려갑니다. 열이 사라집니다. 온유라고 하는 말은 열이 다스려진다, 열이 내려갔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또 온유라고 하는 말은 요즘처럼 이렇게 습하고 더울 때 예배 끝나고 안내하려고 혹은 예배장에 밖에 나가 있으면 이게 더운 게 아니라 짜증나는 그런 날씨잖아요. 비가 동남아처럼 와가지고 막 습한 정도가 아니라 이게 끈적끈적해지기 시작하는데, 필리핀에 갔다 왔던 청년들이 그래요. 필리핀이나 인천공항 도착해서 한국이나 날씨가 똑같더라. 이 끄급한 정도가 한국 가면 다를 줄 알았는데 똑같더라 라는 표현을 목사님 통해서 들었어요. 동남아 날씨가 돼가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끈적끈적 해가지고 점심 먹으러 이렇게 나가면요, 주중에 교역자들하고 점심 먹으러 나가다가 푸르지오 옆을 지나가면 요즘 건물들이 얼마나 에어컨 세게 트는지 몰라요. 세게 틀다 보니까 그 추운 기운이 안에만 머물지 않고 밖으로 나와요. 그래서 건물 옆을 지나가면 갑자기 에어컨 바람이 휙 하니 내 옆을 지나갑니다. 그때 그 시원함, 더운 것을 살짝 비껴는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지만 어느 집 에어컨 바람인지 모르지만 그 시원함이 더운 날을 지나가는 그 느낌, 후끈함이 사라지다. 이것이 온유함입니다. 온유하면 그런 뜻이 또 있어요. 또 하나는 앞에서 정의를 내리면서 말씀드렸던 억압과 고난에 대해서 거칠게 반발하거나 혹은 인간의 힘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는 것, 이것이 온유함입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설명하는 방법은 야생 짐승, 야생말을 데려다가 조련을 시켜서 야생에서는 자기 힘으로 자기 멋대로 뛰어다니고 있던 그 말을 데려다 놓고 고삐 하나로, 줄 하나로, 고삐를 세게 당기는 게 아니고 손가락으로 움직입니다. 손가락으로 살살 움직이면 말이 빨리 뛰기도 하고 멈추기도 하고 오른쪽 가기도 하고 왼쪽 가기도 하고, 그걸 손가락 하나 가지고 움직여요. 그럼 말이 움직입니다. 그 거친 말 움직이는데 소리를 지르거나 뭐 박차를 간다, 이거는 못된 말한테 하는 거죠. 그냥 잘 훈련된 말은 손가락 하나면 됩니다. 이렇게 되어진 상태, 기수의 명령에 철저하게 길들여져서 움직일 줄 아는 말, 이것이 온유입니다.
자, 다시 모세로 돌아갑니다. 이거 머릿속에 넣고요. 지상에서 온유함이 모든 사람보다 뛰어난 사람. 아직 온유가 잘 나타나진 않았어요, 모세한테. 아무튼 지상에서 모든 사람보다 온유가 뛰어난 사람이면 온유한 사람은 복이 나니 뭐 한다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땅을 기업으로 받아요. 모세는 땅 얼마나 받았습니까? 지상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은 땅 차지했으면 강남 땅 부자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모세는 땅이 없어요. 땅 분배 못 받았잖아요. 각 지파별로 가족별로 땅 분배 받는데 모세에게는 땅이 없습니다. 하다못해 제일 앞에 제가 예화 속에 넣었던 것처럼 그 인디안 땅에서 열심히 뛰어다녔던 그 사람, 비록 죽기는 했지만 자기 누울 무덤자리 하나는 만들었잖아요. 근데 모세 무덤 어디 있습니까? 후대에 알려지지 않도록 모세 무덤이 어디 있는지도 지금도 몰라요. 모세는 이 땅에는 모든 사람보다 온유함이 뛰어나긴 하지만 그 사람 앞으로 된 등기된 땅이 한 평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대체 온유는 무엇이고 온유한 자가 받는 복으로 받는 땅은 대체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라고 하는 거지요. 다시 모세 이야기 정리합니다. 혈기 넘치는 삶을 살았던 40년, 의기소침했던 40년, 출애굽의 지도자로서의 40년. 우리는 모세를 그렇게 나누어서 이야기합니다. 근데 정확한 표현은 아니에요. 모세의 삶을 이야기할 때 이 문장을 잃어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세 살 버릇 언제까지 가요? 세 살 버릇 언제까지요? 80까지 갑니다. 그럼 120세쯤 되면 세 살 버릇 없어지나요? 여러분 세 살적 버릇 다 버리셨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모세가 120세가 되어도 광야학교를 다 졸업해도 하나님의 광야학교를 통과하게 하신 이유는 사람들을 변화시키시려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려고 광야학교를 보내셔서 광야생활 30년, 40년 시키시는데 거기 지나갔다고 해서 모세 혈기가 다스려졌습니까? 40대 때 기고만장해서 주먹으로 애굽인 치던 그 혈기가 120세 되어서 사라졌나요? 아니지요. 민수기 20장에 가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물이 없어서 모세와 아론과 다툰 일이 있습니다. 그냥 옥신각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죽일 듯이 덤벼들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거의 쿠데타에 가까운 이야기입니다. 이게 다투었다라는 겁니다. 항의 정도가 아니에요. 이때 모세가 없어진 줄 알았는데, 감춰진 줄 알았는데 자기 혈기와 자기 의를 드러냅니다. 20장 10절에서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 그러면서 반석을 두 번이나 내리칩니다. 혈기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세 살 버릇 80 아니라 120세까지 가져갑니다.
우리 혈기 사라진 것 같지요? 아, 목사님 됐어요. 이렇게 혈기 부리세요? 아니요, 저도 3살 버릇 혈기 아직 남아있어요. 아, 장로가 됐으면 좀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똑같아요. 인간은 어릴 때 가지고 있던 그 혈기 그냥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러다 천국 가는 거예요. 그거 없어지지 않습니다. 있는데 좀 다스려 보려고 하는 거지요. 혈기와 온유는 별개예요. 그거 똑같이 놓고 보지 마세요. 온유를 또 그걸 똑같이 놓고 보면 온유가 설명이 안 돼요. 혈기의 성품은 120년 가져갑니다. 더하면 더했지요. 나이 들면 더해질 수 있습니다. 왜요? 힘도 있고 돈도 있고 권세도 있고 점점 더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더 부릴 수 있지요. 어릴 때는 아버지한테 어디 반항을 합니까? 야! 그러면 한 죽어야지요. 혈기는 더해지면 더해졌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성품이 좀 어른이 되니까 너그러워져서 이걸 좀 눌러놓고 있는 건지요. 그것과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 혈기 부려가지고 얻은 게 하나 있습니다. 그 덕분에 가나안을 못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런 모세를 하나님이 평가하신데 뭐라고 해요? 그 온유함이 다른 사람보다 더하다. 그럼 대체 온유함이 뭐냐는 거예요. 혈기와 온유는 다른 겁니다. 이 온유함을 설명하는데 아주 좋은 성경 해석이 하나 있습니다. J.B. 필립스라고 하는 목사님이 번역한 성경이 있습니다. 이 목사님은 어떤 분이냐 하면 요즘 우리들이 보기에, 지금 저와 여러분이 보기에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이 몇 분 계실 거예요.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메시지 성경이라고 하는 번역 성경이 있습니다. 히브리어 헬라어가 너무 어려우니까 이걸 영어를 쓰는 사람들이 좀 편하게 볼 수 있도록 굉장히 의역이 되어 있는데 그렇게 번역이 된 성경이 있어요. 그래서 설교 시간에 종종 우리 목사님들도 인용을 하는데 한글로도 또 번역이 되어 있고요. 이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나도 성경을 번역을 해서 사람이 편하게 볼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영감을 준 원전에 가까운 책이 뭐냐 하면 이 J.B. 필립스 목사님이 번역한 영어 성경이에요. 사람들이 히브리어 헬라어 공부 안 하잖아요, 일반 회중들이. 그래서 우리들이 보는 영어로 편안하게 번역을 해야 되겠다 해서 책을 하나 내놨어요. 한국에도 구하기 힘든 책이긴 한데 영어 번역본이 있습니다. 근데 그 책에 오늘 이 대목, 마태복음 5장 5절 본문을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Happy are those who claim nothing 라고 번역을 해놨어요. 우리말로 해놓으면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 사람들은 행복합니다. 아무것도 권리 주장하지 않는 사람들은 행복합니다. 온유가 뭐라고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 것.
그 어떤 권리도 주장하지 않는 것, 이것이 온유라고 번역을 해놓은 거예요. 온유는 성질 죽이고 클레임 걸지 않고 항변하지 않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항할 힘이 아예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땅 주인이, 집주인이 갑자기 그 월세 확 올려놔도, 법에서 정하고 있는데 그보다 더 많이 올려놔도 저항할 힘이 전혀 없는 땅 한 평 가지지 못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온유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주인에게 함부로 클레임 걸 수 없습니다. 걸어서도 안 되고요, 걸 힘도 없습니다. 그게 온유함이에요. 그게 성경에 나오는 온유함이에요. 부드러움이 아닙니다. 저항할 수 없는, 클레임 걸 수 없는 사람이에요. 가나안에 모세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하는 문제에 있어서 모세는 어떤 주장도 할 수 없습니다. 아직 몸에 혈기가 남아있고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해서 데리고 가고 싶은 열정도 있고 하나님 안 가신다고 하니까 생명 걸고 막을 수 있는 그런 열정과 헌신도 있고 죽기 직전이지만 느보산에서 이스라엘 땅을 바라보면서 축복하며 기도할 수 있는 그 선명한 눈도 아직 가지고 있어요. 노인이지만 눈도 깨끗해요. 하지만 너 들어가지 말아라 하는 하나님의 결정에 대해서 이런 방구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습니다. 항의하지 않습니다. 내가 가나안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에 대한 결정은 온전히 하나님의 통치에 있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하나님 나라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건 하나님 통치 영역이에요. 그걸 내가 가타부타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게 행동할 줄 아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다시 정리하면 이렇게 번역해 드릴 수 있습니다. 복되다. 어떤 권리 주장도 할 수 없는 사람아, 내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 나라 땅의 백성이 되는구나. 그것이 오늘 5절의 말씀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 진정한 의미는 이것입니다. 젊은 시절 바로가 내 편 되어주고 바로의 공주가 내 어머니 역할을 해주고 내가 지혜가 모자랄 때 장인어른 미디안 제사장이 와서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만드는 지혜를 보충해주면서 인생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120세가 되고 나니까 깨달은 게 있어요. 내가 아무리 잘하고 열심히 해도 다른 사람이 말할 때는 괜찮았는데 내 동족이 믿었던 사람이 나한테 클레임 걸어오니까 물 주세요라고 싸움 걸어오니까 이걸 못 참겠는 거예요. 바로가 클레임 걸 때는 괜찮았어요. 나가지 마. 그럼 남이 얘기하는 거니까 그건 나와랑 상관없는 사람이거든요. 바로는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바로가 뭐라고 하건 말건 바로는 신경 안 써요. 근데 내 동족이 나한테 클레임 거니까요, 이거 못 견디겠는 거예요. 사람이 제일 화가 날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가족이 나한테 덤빌 때예요. 믿었던 동역자가 나한테 덤빌 때예요. 그때는 정말 견딜 수가 없어요.
옆집 교인이 옆집 장로님이 지나가다가 목사님 그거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아니, 그러세요. 뭐 그러든지 말든지. <laughs> 저랑은 상관없어요. 그 얘기는 별로 귀에 안 들어와요. 근데 우리 교회 안에서 일이 생기면요, 못 견뎌요. 그래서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혈기 부렸다는 게 뭐예요? 내가 하나님 된 거예요. 내가 하나님 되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 내가 하나님 돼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일하리라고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그 클레임에 대해서 자기가 하나님 되는 거예요. 동족이 걸어오는 클레임이 서운했거든요. 그 순간 모세가 알아요. 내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아니 지워지지 않는 우리의 원죄예요. 선악과 앞에 서 있었던 그 첫사람 아담의 죄의 모습이 내 안에 있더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되고 싶은 그 죄성이 내 안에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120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야기하세요. 모세야, 너 안 되겠다. 들어가지 마라. 너 가나안 들어가지 마라. 그 순간 모세는 어떻게 해요? 내가 하나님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나는 그 하나님의 주장에 대해서 한마디도 항변하지 않겠습니다. 클레임 걸지 않겠습니다. 할 말 없는 건 아니지요. 나 아직 정정한데요. 나 아직 힘 있는데요. 아, 여기까지만 해도 합니까? 저기까지만 딱 들어놓고 하면 되지 않아요? 한 발짝만 들어가면 되지 않아요? 하고 싶은 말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근데 그걸 안 하는 거예요. 왜? 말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나는 그분이 부리는 종이니까요. 종주제 하나님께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할 수가 없는 거지요. 해서도 안 되는 거지요. 그래서 아니라고 하는 게 아니라, no가 아니라 온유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그것이 겸손이고 성경에 말하는 온유함이에요. 그 자세가 이 땅에 어떤 사람보다 모세가 가장 뛰어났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반역한 아들 요나단을 피해서 도망가는 다윗을 한 사람이 쫓아오면서 저주를 퍼붓습니다. 얼마나 못났으면 지 아들한테 쫓겨다니냐고 저주를 퍼붓습니다. 그랬더니 옆에 있던 다른 함께 도망가던 다윗의 신료들이 저런 걸 가만 놔두냐고. 아무리 그래도 왕인데 가만 놔두면 안 되지요. 네, 제가 나가서 처리하겠습니다. 근데 다윗이 막잖아요. 왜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거든요. 하나님이 나에게 들으라고 하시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내가 그 사람 치면 안 돼요. 그건 하나님이 알아서 시므이를 판단하실 거예요. 그건 하나님 영역이에요. 그걸 내가 하면 안 돼요. 그것이 온유함이에요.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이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털 깎는 자 앞에 엎드리는 양처럼 입을 열지 않습니다.
못하시겠어요? 십자가 위에서 내려와서 말씀으로 세상을 바꾸실 수 있는 분이에요. 자기를 조롱하는 로마 군대를 향해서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러나 그 십자가 위에 머물러 계세요. 왜요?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신다면, 거기서 죽고 부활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거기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것이 온유한 예수님이에요. 그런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은 복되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온전하게 순종하는 사람, 그들에게 하나님이 선물을 주신대요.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우리는 그렇게 번역을 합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 이게 원래 의미예요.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는 사람들의 땅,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갖게 된 너희가 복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봅니다. 그 본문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무리들은 할 수 없습니다. 산 위에 무리들이 올라왔으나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제자예요. 무리의 관심은 뭐예요? 어떻게 하면 로마를 무너뜨릴까? 어떻게 하면 여기에 새 정부 들어서게 할까? 거기에 관심이 있고요. 여기 얼마나 더 오래 앉았으면 떡과 고기가 나올까? 먹는 것에만 관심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다가 먹는 게 안 나오니까 떠나가 버린 사람들이에요. 그게 무리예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사람은 누구요? 그 무리에서 앞으로 나와서 예수 말씀을 들으려고 했던, 그 말씀으로 나를 바꾸려고 했던 제자들이에요. 그들에게 주어진 말씀이에요. 제자 되고자 했던 그 사람들에게 주어진 메시지예요. 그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만이 너희의 유일한 소망임을 믿고 나온 너희들은 복되다. 왜? 너희가 나의 통치 아래 머무는 나의 백성, 내 땅의 백성이 되기 때문에 그 나라가 너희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성령의 다스리심에 내어 맡기고 온유의 열매, 이건 내 거 아니에요. 성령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내게 맺어지는 성령의 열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 열매를 맺어가는 여러분은 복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처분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평생에 걸쳐서 내가 하나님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기를 믿고 맡겨드린 것, 이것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평생에 걸친 영적 싸움입니다. 내 혈기는 언제쯤 죽을까요? 120세가 되어도 죽지 않더라고요. 내 의로움 드러내고 싶은 건 언제쯤 잠잠해질까요? 무덤 앞에 갈 때까지 우리는 여전히 내 의를 드러내고 싶어 할 겁니다. 그러나 한 가지, 온유함, 하나님의 통치를 내 삶에 인정하고 거기에 철저하게 머리 숙일 수 있는 것, 힘으로 군대로 세상을 평정했던 로마 제국 안에서는 참 별로인 모습입니다. 돈 가지고 땅 가지고 힘 있어야 그래도 좀 떵떵거릴 수 있는 대한민국에서는 정말 별로인 것이 온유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 통치하심에서는 그것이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 사람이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 성령의 열매가 오늘 내 안에 맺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시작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나는 아멘으로 응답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안위의 사람, 온유.